자, 핵심 문장만 콕 집은 key sentence. 자, 본문 첫 번째, 두 번째 내용은 좀 짧아서 한꺼번에 묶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의 내용은 자, 인도의 독특한 문화이죠. 어, 도시락 배달 서비스, 우리나라에만 배달 서비스가 좀 있는 줄 알았는데, 자, 인도에도 있는 이 도시락 배달 서비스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In India, 인도에서는요, many traditions, 자, 많은 그런 저, 어떤 전통들이 하면서 are today, today는 이제 사실 중간에 낀 거고요. are being challenged인데요. 이제 이걸 이제 살짝 설명을 해드리면, 자, 비동사 플러스 ing는 뭐 하는 중이다고, 비동사 플러스 피피를 쓰게 되면 뭐 되다니까 이 두 말을 합쳐서 be, being, 피피, 되어지는 중이다. 이렇게 수동태도 진행 시제가 붙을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뭐 되는 중이다. 영어로는 be, being, 피피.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많은 어떤 전통들이 오늘날 being challenged, 아, 이렇게 도전받아지는 중입니다. 자, as a result of globalization. 자, 이런 어, 세계화의 그런 결과로서, 이때 as는 뭐뭐로서라는 뜻이고요. 이 부분 첫 부분부터 이 시제가 이번 단원의 주요 핵심 어, 문법과 관련된 시제니까 정확하게 좀 알아두시고, 됐죠? 자, 선생님이 또 어, 포마스쿨 이제 문법 강의에서 따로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포마 현재 완료 진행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내지는 포마 자 현재 진행 수동 뭐 이런 것들을 검색해 보시면 시제 관련된 강의들 따로 준비해놨으니까 꼭 확인해 보십시오. 자, the practice. 자, 그런데 그 관행인데요. 자, 여기서 또 단어 하나 살짝 조심해야 되는 게, 일단 이 practice가 주어인데 여기서 practice는 연습이란 뜻이 아니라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관행이란 뜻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성향에 따라서는 영영사전 풀이라거나 내지는 practice가 들어간 다섯 개의 문장을 주고 쓰임이 같은 거 다른 거 물어보실 수 있어요. practice의 뜻이 좀 많으니까 여기서는 연습이 아니라 관행이란 뜻이라는 거. 자, eating a home cooked meal for lunch. 점심 식사로, 그러나 접속사 조심하시고요. 점심 식사로 집에서 만든 음식을 먹는 그 관행은 그러나 continues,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전받는 중인데, 아, 위협을 받고 있는 중인데 이 관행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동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continue, 계속하고 있다라는 것도 반의어 문제, stop이냐 continues냐 물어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접속사 그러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속 갈게요. 자, in Mumbai, many people. 자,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이게 또 주어고요. Who work in office far from home. 집에서 멀리 떨어진, 뒤에서 수식해주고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네요. 자, 많은 사람들이 rely on, 의존하고 있습니다. Express food delivery service. 자, 그런데 또 단어 조심하셔야 될 게 나왔네요. 여기서 express는 표현하다가 아니라 고속의, 급행의란 뜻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버스 타고 가다 보면 express bus라고 써져 있어요. 내지는 이삿짐 센터에서 갑자기 무슨 무슨 express라고 써져 있는 게 있죠. 그게 자, 표현이 아니라 빵 하고로 밖으로 튀어나가는 고속의, 급행의란 뜻입니다. 여기서 그런 형용사의 뜻으로 쓰인 거니까 이것도 여기 있는 어, 단어와 practice와 마찬가지로 어휘 문제로 물어보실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정확히 알아두세요. 그래서 고속의, 급행의 음식 배달 그런 서비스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 서비스가 운영되는 겁니다. 이때 run은 달리다가 아니라 운영하다고 다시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피피입니다. Run, ran, 다시 run. run의 삼 단 변화 중에서 pp 형태는 다시 run이니까요. 그래서 단어 뜻도 조심하셔야 되고 문법적으로 피피로 쓰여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것까지. 그래서 아하, 자, 다바왈라. 어, 다바왈라가 뭐죠? 뒤에 사실 나오죠. 다바왈라들에서 운영되는 이런 서비스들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사실 이번 단원의 핵심어이기도 하죠. 다시 한번 체크 좀 해줄게요. Express Food Delivery Service 이 부분에 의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계속 갑니다. 자, 다바왈라는요, 어, delivery man. 자, 배달꾼들인데요. 자, 뭐 하시는 분들이냐면 관계대명사가 또 꾸며주고 있고요. Carry hot lunch boxes. 아, 뜨거운 점심 이 도시락을 배달을 하는 분들입니다. For Mumbai office workers. 아, 이 뭄바이에 있는 사무실 근로자들을 위해서요. From their home. 그들의 가정에서 그들의 사무실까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나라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우리나라는 음식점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배달을 해주는 건데 그게 아니라 사람들의 각각의 가정에서 도시락을 수거해가지고 여기 있는 그들의 사무실까지 가져다 주는 거죠. The word dabawala, 다바왈라라는 단어는요, come from the Hindi dabba, 다바라는 단어에서 온 건데 이 다바는 meaning, 의미하는 건데 lunchbox, 아하. 이 점심 도시락을 다바라고 부르고 and wala, 왈라는 또 meaning, 의미를 하는 건데 또 ing가 이렇게 꾸며주죠. But the person who carries it, 그걸 가지고 다니는, 여기서 그것은 그 다바왈라, 아, 그 다바 그 도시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왈라. 그래서 다바 왈라가 합쳐진 거랍니다. 아하. 그래서 most dabba, 대부분의 그 도시락들, 자, 여기서 or은 또는이 아니라 즉 이런 뜻이죠. 즉 이 도시락은 reach, 도착을 하는데 their destination인데요. 자, 우리 이번 단어에서 또 조심하셔야 될 게 바로 바로 지칭 정보입니다. 지칭 정보. 그러니까 이 지칭 정보들이 각 단락마다 좀 달라요. 어떨 때는 도시락을 지칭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일꾼들을 지칭하기도 하고요. 어, 어떤 때는 이 또 여기 문맥상 이 다른 대상들을 자꾸 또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뭐 다바왈라들을 지칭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그래서 대다수 다바들은 이 자신들의, 그러면 여기는 도시락을 지칭하는 겁니다. 이 도시락의 목적지, destination에 도착을 하는데 after passing through, passing through several pairs of hands.
여러 그런 손들을, 이제 pair가 짝인데 그 손의 짝들이 여러 명이니까 여러 짝들을 거쳐서, 손들을 거쳐서 통과를 합니다. 인데요. 선생님 왜 여기다 체크를 했냐면 이게 서술형 문제로 물어볼 수 있는 세부적인 내용으로 어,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네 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각각 하는 일들을 정확하게 보세요. A typical scenario. 자, 가장 전형적인 시나리오는요. Would, 자, 뭐뭐일 건데, 자, 우리 또 제자님들 또 조심하셔야 될 문법. 자, 여기 pick up 별표까지 좀 쳐놓을게요. 쌤이 have 뜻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가지다라고 대답을 할 건데요. 거꾸로 물어보면 또 대답을 할 거예요. 우리 제자님들 사역동사 뜻, 자, 종류 얘기해 보세요. 시작. Make, have, let 이렇게 대답할 거면서 그럼 다시 have 제발 가지다만 번역하지 마시고 하게 하다 시키다라는 사역동사라고 번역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와중에 좀 까다로웠던 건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나왔는데 여기 중간에 얘가 꼈네요. 그러니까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여기 왜 나왔는지 놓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제 다시 이때 have가 사역동사인 걸 알았으니까 하게 하다예요. 갑니다. 자, 가장 전형적인 시나리오는 자, 한 사람을 하게 하는 건데 자, 자전거를 탄 이 한 사람을 pick up a dabba, dabba를 어, 집어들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by uh, nine a m, by는 뭐뭐까지죠. 시간과 함께 쓰이게 되면 아홉 시까지 from about, 이때 about은 대략이라는 뜻입니다. 대략 삼십여 개 서로 다른 주소들에서 서른 개 정도 수거를 쫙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람 one person이 하는 일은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한 서른 개 정도 수거하기. 자, 계속합니다. After collecting all of the dabbas. 자, 모든 dabba 도시락들을 그런데 assigned to him 그에게 지정이 된, 할당된 뒤에서 또 꾸며주고 있죠. 아까 run처럼 꾸며준 거 잘 잡으시고요. 할당하다 단어 몰랐으면 암기하시고요. 자, 그는 takes them, 여기서 them도 그 도시락들이죠. 도시락들을 가지고 갑니다. To the nearest train station. 가장 가까운 자, 정거장까지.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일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됐죠? 수거해서 기차역까지. 그 다음 another person, 이게 두 번째 사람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person the loads each dabba, 각각의 도시락들을 실는데요. load 하게 되면 실는 거죠. 자, onto the right train, 올바른 딱 그 적시적소에 어, 자, 그 기차들에. 그러면서 sending them off, send off라는 표현이 보내다 발송하다죠. 그럼 여기서 them도 그 도시락들, 도시락들을 보냅니다. In different directions, 서로 다른 방향들로 다 가는 데가 다 다르겠죠. A third person, 세 번째 사람이, 그럼 지금 두 번째 사람이 하는 일은 도시락 분배까지예요. 이거 조심하세요. 근데 세 번째 사람이 rides on, 타는 겁니다. Each of the train, 각각의 기차에 with the dabba, dabba를 가지고 각각 역할 분담 이해되죠? 자, 그 다음 finally, 자, 네 번째 사람이, 그럼 세 번째 사람이 기차를 타가지고 기차에서 하차해주는 내용까지 나오겠죠? 왜 내용은 안 나왔지만 그런 역할까지 하겠죠? 그리고 a fourth person, 네 번째 사람이 그 이 도시락 상자들을 pick up 받아서 at the receiving station, 그 이 받는 이 지역 그 도시락 역에서 받아서 distribute them, 다시 그것들을 나눠주는 거죠. Again by bicycle, 다시 자전거를 타고. 됐죠? Uh, to each customer's office, 각각의 이 고객들의 사무실에 바로 열두 시 반까지. 아우, 바쁘다. 그래서 아까 pairs of hands, 여러 명의 사람들의 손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그 반대도 대단해요. The empty dabba. 자, 이 빈 도시락 통은요. 다시 수동태 조심하세요. 이 도시락 통이 주어입니다, 지금. 그럼 이 도시락이 아, pick up 다시 수거가 되는 거죠. 수동태 쓴 거 조심하세요. Pick up 수동태 up까지 붙여서 up 빠뜨릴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다섯 시까지. 그리고 are returned, 계속 이 도시락이 주어니까 are returned 되돌려지는 거죠. 자신들의 원래 주소로 by the same team, 똑같은 팀에 의해서. 그러면서 따르는데 능동이네요. 따르는 거죠. 뭘 따라요? 똑같은 procedure를 따르는데 이번에는 in reverse, 정반대로. 이번에는 이제 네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첫 번째 사람, 다시 집 이렇게요. 됐죠? 아하. 그러면 이번 이 첫 번째 본문 일, 이에서는요. 이 다바의 이런 실제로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고 지칭하는 것도 몇 가지 좀 꼭 조심하셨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내용 정리 좀 잘 하시고요. 됐죠?